안녕하세요, 김완선입니다. 굉장히 특별한 장소에 왔어요. 그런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내 친구의 집은 어딘가. 친구의 집을 놀러 왔습니다. 그 친구를 소개할게요. <laughs> 나라!
네, 안녕하세요. <laughs> 브루노라고 합니다.
<laughs>
오늘 세 번째죠?
네 번째 아니야?
세 번째인 것 같아요.
아, 세 번째야?
새로 이사 온 집에 이렇게 누나가 놀러 왔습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아직 집들이 안 한 거죠?
아예 안 했어요.
그러니까.
누나가 이렇게 그 인테리어에 대한 감각이 너무 좋아서
<laughs>
어떻게 더 바뀔 수 있는지 자세도 예쁘게 날 수 있게
이미 너무 집이, 이 집 자체도 예쁜 집을 골랐고, 별로 이렇게,
누나가 가져온 선물들이 되게 많이 해줬거든요.
아니야.
캔들 워머 같은 거 내가 지난번 누나네 집에 놀러 갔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아주 예쁜 그 대나무로 되는 그 램프인데 되지 않을까는.
아, 에, 아, 네. 올려. 만약에, 잠깐만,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조그만 램프를 빼야 되나요?
응?
너무 예쁘다.
이, 뭐지, 요 사이의 공간도 뭔가 이 그림자가 비치니까.
아, 진짜 이제 바다 소리만 나면 딱 그 느낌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오, 좋다.
딱 좋네.
그래, 딱이네, 딱. 그렇지.
막 목욕탕 같은 뭐 약간 작아, 약간 좀 조금 깨끗해요.
근데 깨끗하고 예쁜데? 그냥 이 초만 하나 갖다 놓으면 돼, 자기야. 자, 이렇게. 그래서 초를 켜놓으면은 예쁘고, 얘는 왜 일부러 열은 거야?
아니요, 아니요. 그리고 항상 입고 싶다는 그런 거 있었는데 소파를 사고, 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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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누워서. 아, 정말 영화관인데?
그죠.
크게 크니까 나무도 이렇게 있고.
그죠?
네.
네.
얘도 사실 여기 있으면 훨씬 좋지.
아이고.
내가 놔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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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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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맞아요.
오, 좋다. 이걸 위로 하든지. 좋다, 좋다, 좋다.
이사 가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는 이유가 주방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오븐, 저 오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한국 분들은 원래 오븐 잘 안 쓰잖아요.
주방. 오븐 안 쓰지, 그럼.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그거 보이는 거예요. 오븐가 진짜 잘 되는 건 돼 있더라고요. 진짜 너무,
너무, 진짜. 아니, 주방이 너무 환해서 너무 좋아.
네,
일단 빛도 많이 들어오고, 일단 전부 흰색이라서 오븐도 있고.
꽤 있거든요.
아, 두 개나 있구나.
하나, 이건 생선하려면 여기서 하는 거고, 여기는 제대로 되는 오븐.
이제 요리하고. 되게 좋네.
어머, 세상에 잘 키우네.
네, 그 양재동 꽃시장에서 마지막 방은 여기 침대방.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는 풀업 바도 있고.
그거 할 줄 알아?
할 줄 알죠. 근데 하다가 지난주에 어깨에 다쳤거든요.
Oh my God. 이런 거.
할 수 없죠. 에, 딱. 아, 제가 발 잡아드릴게요. 잠깐 뒤에서 발 잡아주면 한번 해봐요. 자, 한번. 우와. 한번 내려오시고 한번 다시 올라가시고.
잠깐, 아니, 아니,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잠깐.
여기는 이 테이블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건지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좀 나긴 해요.
아늑하다.
티가 나는 건지.
얘는 이건 약간 사무실 쪽에 있어야 되는 디자인이잖아.
예, 맞아요.
침실보다는. 그러니까 조금 안 어울리지.
오, 네.
그러면 얘를 따로 빼고 한번 해보자. 얘 위에다가 얘를 올려도 괜찮아. 아, 재밌어. 난 이런 거 되게 좋아해. <laughs> 아, 재밌어. 한번 해보는 거는 나쁘지 않아. 그지?
그렇죠.
안 예쁘면 다시 원래대로 하면 돼.
다시 그러니까 원래 하면 되는
이 의자를 여기다 한번 놔보자.
데코레이션으로.
이렇게 자다가 일어나서 얼굴 체크 한번 하고.
아, 왜 이렇게 얼굴이 망가졌네? 막 그 느낌이
<laughs> 화장품이야 뭐야? 이런 거 아니지?
다 이렇게 완전히 그냥.
매일 쓰는 거 아니잖아.
네.
그러면 장에다 넣으면 안 돼?
그래요. 네.
매일 쓰는 거 아니잖아. 장이 남으면 이런 것도. 이야, 끝내준다 여기는 진짜. 이런 거는 그치? 아까 저기 아니야, 이 색도 괜찮네.
뭐요?
<laughs> 여기다 두는 거 싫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나는 주방에 필요한 훨씬 더 느낌이 좋아지잖아, 그죠?
아, 괜찮네. 맞아요. 네.
이게 너무 이 중간에 있는 게 싫으면
싫은 건 아니요, 아니요. 근데 아직은 느낌이. 네.
여기서도 여기 사람하고 친구 이렇게 여기서 친구 여기서도 이렇게 다 뭔가 이렇게 온 집안을 다 소통하는 그런 눈에 안 익어서 그렇지 조금 이렇게 익으면 이거 없으면 허전하다니까.
맞아요. 아, 맞다, 맞다. 맞아요. 조금, 그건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카메라 스탠드 침대 바로 앞에 서 있다는 거는 좀 그 tripod 있잖아요. 아니, 사람들이 내가 이상한 사람 할까봐.
아, 이거 <laughs> 어머,
<laughs>
그런 상상을 못 해봤네. 아, 여기도 하나만 다 있는 것보다는 여기다가 이렇게 놔도 이쁘거든.
네.
여기는 식물이 있으니까 식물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놓고 이렇게.
좋다. 아, 예쁘다. 자, 누나가 이 악센트를 너무 잘 넣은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유리라 차가운데 여기 이게 너무 이게 넓어.
네.
잠깐만. 이게 이 정도인가?
아, 이런 식으로.
겨우겨우 앉겠구나. 넓으네. 와, 이거 1m가 넘어. 얘를 이렇게 한번 놔보자. 여기를 최대한 활용하는 거지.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놔야지.
아,
최대한 이쪽으로.
아,
아니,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요?
이제 저쪽으로 가자.
네. 이렇게?
여기는 생각을 못했어. 나 그럼 얘가 굳이 여기 있지 않아도 돼. 하지만 이렇게 하면 이 공간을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거고, 사람들도 많이 초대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언젠가 코로나가 다 없어진 다음에.
좋아요. 아,
<laughs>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천 같은 거를 바닥에 붙여도 돼.
네.
여기다가. 아, 이런 거 하면 나는 왜 이렇게 재밌어?
그러니까 너무 재밌지 않아? 근데 우리 그 인테리어 채널 하나 만들자.
<laughs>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하고 여기만 이제 닦고.
이런 식으로 살짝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까?
<laughs> 하지 마. 왜냐면 여기에다가 이것도 했기 때문에 이미 뭔가 하나 했어.
응.
근데 그 위에다 또 하잖아?
아, 더 하면 너무 많은 거야?
뭔가 너무 오버스럽지.
아,
이런 거를 갖다 놓으면 되지. 차라리 얘를
좋아요.
여기다 놓으니까 훨씬 낫네. 철제 느낌이 좀 많이
맞아요. 덜 나는구나.
좀 완화가 되네, 이렇게.
아, 너무 좋은데?
그치? 테이프 이렇게 뚝 붙여놔도 예쁜데.
테이프는 있겠죠? 잠깐만요.
테이프로 붙여도 되게 예뻐. 너무 높다. 쏘리. 살짝 튀어. <laughs> 뗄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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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조금 뜯겼다. 조금 더 내려와, 더 내려와야 돼. 훨씬 예쁘네. 아우, 뿌듯하다.
너무 좋아.
<laughs> 진짜 저기 그때는 여기다 있다. 진짜 여기 왔다 갔다 하기 편하고 좋잖아.
보기가 너무 좋아. 딱 이쪽으로, 이 방향을 보면.
근데 아늑한 느낌이지, 그지? 근데 이 와인 진짜 너무, 너무 맛있다. 아니, 어떻게 이 가격에 이럴 수가 있지? 아이, 좋아라.
너무 좋아, 나.
<laughs> 나도 좋다.
아, 너무 좋아.
이런 식물들이 잘 보이는 데다 두는 게 어차피 해야 되는 거라면 즐기라 이런 얘기가 독한 얘기긴 하지만 사실 그게 가장 진리거든. 단순한 그 진리인 것 같아. 복잡한 거.